알았어요.
일단 이런 동작이죠? 변이 단계 선도가
네.
뭐 다들 기본적으로는 풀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런 변이 단계 선도인데, 어디 갔니?
네.
이런 변이 단계 선도고, 요거에 대해서 일단 기본 동작부터 풀 건데,
녹화해 주시는 거죠?
음, 해줄게.
근데 안 올리실 거잖아요.
음, 어?
안 올리실 거예요.
아니야, 올려줄게. 비공개로 올리면 되니까. 일단은 여러분 어, 메인 집어넣는 거 빼먹지 말고요.
이십일을 올리는 이십일. 네.
네.
그리고 글로벌 레이블은 집어넣었죠, 이렇게?
네.
아, 글로벌 레이블 지금 넣는 거 빼, 저기 까먹은 사람이 벌써 있던데, 요거 표를 새로 만들긴 했어요. 그래서 요거 그 variable global까지 다 통째로 복사를 해줘야 돼. 통째로 복사를 해가지고 맨 위에다가 컨트롤 V 하면 그대로 다 들어간다고요.
네.
이해됐습니까?
네.
하고 그 응용 동작이 요거는 공작물을 하나만 집어넣고 한 번 동작하고 끝나는 거야. 연속 동작이 아니라고.
네.
네.
그래서 피비 일단 그거고 피비 원을 하면은 시작하고 시작했을 때 뭐예요? 공급 전진하죠?
네.
근데 여기다가 공급 전진 일이라고 숫자를 붙여놓을게요. 왜냐면 밑에서도 공급 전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을 쓰던 뭐를 하든지 간에, 아니면 밑에서 여기서 공급 전진을 쓸 것 같으면 밑에서
네.
그때 쓰면 되죠.
일을 쓰든지. 응.
네.
일.
이해됐죠?
예.
네.
구분을 위해서 그냥 일 써, 써놓을게요.
네.
공급 전진했으면 그 가, 그 송출하고 배출이 동시에 전진하죠?
네.
이런 거 고민하지 말고,
두 번 하다가
그치, 그냥 이렇게 됐으면 통째로 그냥 복사해서 여기다가 배출 전진 그냥 해요.
배출.
그냥 고민하지 말고.
네.
좋지도 않은 머리로 자꾸 고민하려고 그래. 그렇게 하고 다음에 송출 후진이죠?
네.
그러면 이거 어차피 송출 전진 일이나 배출 전진 일은 동시에 들어오기 때문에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따와도 상관없어요.
네.
어쨌든 송출 전진이 됐으면은 송출 후진이죠?
배출 전.
송출인데?
아니요.
아니, 같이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센서 센서.
아, 같이 갔을 때 송출 전하고 뭔
따로 따로 만들면 돼요.
배출 전.
얘기냐면은, 아니 딸을 만들면 안 되지. 얘는 동시지.
네.
네.
두 개 들어왔을 때 어, 송출 후진을 해주란 얘기지.
네.
어? 연습 많이 했네요. 공급 후진이 아니고요?
응? 송출 후진, 후진인데?
송출인데요? 송출 나갔다 바로 들어오잖아.
송출 후진하면 그런 다음에 가공 전진이죠?
네.
마지막에.
가공 전진하고 타이머가 이 초죠? T 가공 케이 이십. 이건 타이머니까 타이머 T 가공 T 가공한 다음에 송 저기 가공 후진
타임. 오케이.
가공 후진 들어왔으면 공급 후진이죠?
네.
공급 후진 됐으면 배출 후진.
배출 후진.
종료죠?
네.
그것도 이제 종료를 뭐 기본 종료 뭐 이렇게 이름을 바꿔놓으면 좋겠지.
네. 네.
그래서 여기다가 기본 종료 컨트롤 C, 공급 후진도 V, 가공 후진도 V, 가공 전진은 가공 후진 일, 요거는 기본 종료 배출 후진 일, 요거는 송출 후진 일, 요거는 공급 후진 일.
가공후진 일. 기본 정도. 배출전 후진 일.
기본 완료로 바꿔야겠다.
그럼 요거를 기본 종료, 그 다음에 출력부 해주면 되겠죠?
기본 완료. 기본 종료. 네.
Statement 여기서 세미콜론하고 줄은 그어도 되고 안 그어도 되고.
오.
어?
어떻게 했어요?
아까 저도 안 되는데 저기 view에
엔드에서 유격에서 한 빈 공간에서 엔터 치고 세미콜론 찍고 줄 긋고 출력부 view에 statement 찍혀 있어야 되고
view에 statement 먼저 알려주셔야 돼요. view에 그 저거 무조건 찍어야 돼요. 안 찍으면 안 되더라고요.
statement 쓰겠다고.
선생님 그리고 저, 저 출력부 저걸 했잖아요.
음.
저거 출력부를 이제 그 shift 에, 그 insert로 내리고 그 위에다가 한 번 더 넣으려고 했는데 예, 안 들어가더라고요.
음, 안 돼. 안 돼. 어. 그, 더 넣으려면 밑에다는 들어가.
예. 아, 밑에다 들어가요?
어. 약간 버그성이긴 한데, 하여튼 그래.
아, 아,
음. 세미콜론은 꼭 찍어야 되는 건가요?
어.
어, 세미콜론이 statement란 얘기야. Statement 쓰겠, 쓰겠습니다. 그런 얘기야.
송출.
어, 녹화했나?
가공 이제 직전.
어, 녹화했다.
우리 램프 안 했죠?
네.
네.
하고 이 미쯔비시는 이 라인이 사십 라인을 넘어가면은 컴파일을 해놓고 다음으로 넘어가야 돼. 사십 라인 이상 편집을 동시에 못해요.
어.
램프가 언제 켜져요? 적색이 이 그 공급 전진 완료했을 때죠?
공급 전진했을 때.
네.
요때지?
송출 전진 시켜고, 예.
여기다가 세트 적색 점등.
녹색, 녹색.
적색인데?
적색 램프. 적색은 그건데 송출
아니,
송출 전진할 때.
송출.
아니 그니까
어, 맞아요, 맞잖아요. 송출 전진 맞잖아요.
아, 송출 맞다.
아니 그니까 이렇게 한 번만 하라고요.
공급이죠, 공급.
네.
에?
공급일 때 적색 점등인 게 맞습니다. 공급일 때 적색 램프가 끄.
응. 아, 알았어. <laughs> 후진 완료했을 때. 그 다음에 송,
공급입니다.
가공 전진할 때.
송출 후진 완료했을 때가 여기지?
공급, 공급이 적색 램프.
여기지?
네.
그래서 Alt 에프 오 번, 에프 팔, 알에스티 적색 점등 했고, 녹색은 시간 공 뭐냐 송 뭐냐 가공 전진 완료했을 때죠.
공과 선택.
네. 전진 지연.
가공 전진 여기네.
네.
여기니까 Alt 에프 오 번, 에프 팔 번 세트 녹색 점등.
네.
그 다음에 이 초 후에 꺼지네요.
가공 후진할 때.
그럼 여기네요.
네.
네.
Alt 에프 오 번, 에프 팔 번 리셋 녹색 점등.
네.
그럼 밑에다가
송출.
램프 후.
에프 오 번 적색 점등, 적색 램프, 에프 오 번 녹색 점등, 녹색 램프.
점등. 녹색 램프.
이 점등에는 번호 안 붙이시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램프.
녹색 점등.
뭐 뭘 붙여. 이따가 저기 이를 붙이지 뭐. 이렇게 해서 요거를 검사 맡으면 되는 거예요.
네.
시험 볼 때요?
음, 일단 기본에서 검사를 맡고 가는 거야.
그럼 몇 점이에요?
요게 십 점인가? 잠깐 내가 좀 이따 알려줄게.
너무 점수가 짠데?
중간중간에 저희가 화, 눌러보고 확인할 수 있나요?
어, 다 검, 저 본인이 하면 돼. 본인이 다 체크하면 돼.
아.
뭐하고 잠깐만요. 램프 좀. 어우, 내 얼굴 나왔나 보다.
곤란하네요.
어? 곤란하다고? 뭐 곤란할 것까지 없지 뭐.
첫 얼굴 공개인데.
어, 그랬어? 잘 안 보였어.
에스엠 팔백육.
이렇게 해가지고 공작물 처음에는 넣지 말고요.
네.
넣지 않은 상태에서 오, 잘 되는 것 같죠?
네.
이거 한 번 하고 끝나는 거야. 여러 번 계속하는 게 아니고. 근데 당연히 피비원 다시 누르면 돼야지. 그건 당연히 돼야 되는 거고. 요렇게 하면 여기 십 점. 여기 십 점이야.
한 동작만 되는 게 아니고 계속 반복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 한 번 됐잖아.
오십 점짜리 아니야,
한 번 했잖아 지금.
예.
한 번 했으면 한 번 다시 누르면 돼야지.
총 합이 육십 점이지.
다시 피비원 누르면 돼야지.
육십에 최대한
아, 피, 다시 피비원을 눌렀을 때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피비원을 눌러서 자기 유지처럼 계속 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십 점이라고? 이게 한 삼십 점 돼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번 누르면 되고 끝나는 거야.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십 점이야.
십 점밖에 안 돼?
어, 십 점밖에 안 돼. 그럼 얼마나, 얼마나 더 바래?
한 삼십 점은 줘야지.
어우, 이런 거 가지고.
눌렀어. 눌렀어. 미안해.